아, 날씨가 시원하니까 여기 나와 앉아 있으니까 너무 좋다. 지금 한 번씩 그 대마도 이렇게 여행 오시는 분들은 이 천천히 가는 느낌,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대마도에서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무작정, 물론 뭐 무작정 그렇게 다 정리하고 금방 오시는 분도 없지만 한 번씩은 진지하게, 그지? 퇴직하고 나서 여기서 살려면 어떻게 합니까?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먼저 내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건 요즘 대마도도 한 달 살기 많이 하거든. 내가 지금 일본 친구들하고 해외를 나가보니까 벌써 우리 친구들이 나이가 많은데 젊었을 때 파리에서 한 달 살기 이런 거 많이 하더라고. 요즘 유튜브 보니까 우리나라 젊은이들도 뭐 태국에서 한 달 살기, 베트남에서 한 달 살기, 이제 그러다가 정말 마음에 드는 사람들이 이렇게 그 나라에 눌러앉기 시작했던데, 마찬가지로 대마도도 일단 한 달 살기를 먼저 해보는 거야. 지금 대마도 숙소 중에 풀옵션, 뭐 세탁기, 냉장고, 뭐 에어컨 이런 거 다 넣어서 한 달 살 수 있는 집들이 좀 생겨나고 있으니까, 뭐 우리 하루카 오나의 민수도 마찬가지지만 하루에 한 달 살기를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정말 내가 계속 살고 싶은 곳인지, 그리고 경제활동을 할 수 있을 만한 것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먼저 해서 이제 정착하는 거를 생각하는 걸 권해드리거든. 실질적으로 저번에 퇴직하고 오신다는 부부들한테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은 먼저 한 달 살기를 하셔보세요. 근데 또 대마도는 집만 한 달 살기해서 해결이 돼야 되는 게 아니고 여기는 교통이 워낙 불편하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차가 있어야 돼요. 쉽게 말해서 여기서 온천까지, 유다리 온천까지 편도 3,000엔, 돌아올 때 또 3,000엔, 목욕비만 벌써 빼고도 교통비만 6,000엔, 6만엔 정도 들기 때문에, 그리고 또 자기가 한 달 살게 하는 그 동네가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동네에 좋은데 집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는 차는 필수. 근데 지금 대마도 한 달 살기 하시는 그 숙박 스테이 하시는 사장님들이 거의 숙박 플러스 차를 묶어서 하기 때문에 그런 데를 선택을 해서 이제 같이 세트로 한 달을 빌리시는 게 혹시 비용면으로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오셔가지고 이제 집들을 알아보실 때, 사실은 이제 제가 이제부터 대마도에 코로나가 끝나고 먼저 지금 민숙도 하고 뭐 카페도 하고 그 다음에 허가 같은 것도 나는 저기 맡기지 않고 행정서사한테 내가 직접 다 받았기 때문에 그런 노하우들을 좀 가르쳐 드리면 쉽게 말해서 돈을 몇백만 원 아낄 수가 있고 또 여러 가지 내가 실패를 겪었던 그런 것들을 안 겪으셨으면 해서 노하우들을 좀 가르쳐 드리고 싶은데, 제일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민숙을 제일 많이 하고 싶어들 하시는데 집부터 먼저 사고 그 다음에 민숙 허가를 받으러 갔을 때 이 집은 민숙 허가가 나지 않는 곳입니다 라고 해서 낭패분들이 굉장히 많아. 그래서 먼저 이 집을 마음에 든다, 가격이 굉장히 싸다고 해서 덜렁 사버릴 게 아니고, 근데 막 옆에서 아, 이래 좋은 가격이면 이거 좀 있으면 팔리고 없습니다 막 그런 것 때문에 앞뒤도 보지 않고 계약금부터 먼저 넘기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야. 먼저 그 주소를 먼저 알아서 건축가나 그런 데를 먼저 가서 이 집이 민숙 허가가 나는가 확인이 된 다음에 계약금을 넘기고, 그 다음에 또 계약금 넘기기 전에 또 알아야 봐야 될 것들이 너무 많거든. 깨끗하게 이게 한 명의 이름으로 되어 있는지, 그리고 건물은 이 주인 건데 땅은 시 거고 굉장히 복잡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하여튼 여러 가지 신중하게 여기 먼저 발을 붙이고 있는 한국 사람들이나 여기 행정서사한테 가서 물어보고 집 계약을 해야 돼. 그리고 이제 외국에 나오면 제일 사기를 많이 당하는 게 똑같은 나라 사람들이야. 다른 나라는 모르겠고 한국 사람이 사기를 당하는 게 한국 사람. 미국 LA도 그렇고 뭐 도쿄나 이런 데를 가봐도 한국 사람, 같은 나라 사람들한테 사기를 많이 당하는데, 내가 또 대마도에 와서 보니까 뭐 한국인들이 뭐 같이 담합을 해서 여러 가지 만든 단체들, 우리는 믿게 되거든. 이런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모여서 이 정도 단체를 이루고 있으면 신용이 가기 때문에. 근데 사실은 그 단체가 제일 위험해. 자기들이 가지고 있으면서 못 팔았던 차들, 자기들이 가지고 있으면서 못 팔았던 집들, 자기들이 가지고 있으면서 못 팔았던 집기들, 필요 없는 것들, 그런 것들을 막 떠넘기거든. 그래서 대마도도 오시면 한국 단체들을 제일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대마도 왔을 때 그런 단체들이 소개해 주는 게 다른 대마도 사람들이나 다른 개인보다 속지 않을까 해서 많이 맡겨봤지만 말 그대로 비자라든지 건물 물건이라든지 더 10배 20배 눈탱이를 때리기 때문에 믿지 마시고, 만약에 어떤 단체나 그런 데서 우리는 봉사합니다, 봉사라고 강조하면서 다가오는 그런 단체들, 볼런티어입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나는 한국 사람이 잘 자리를 잡기 위해서 정말 돈 10원 한 푼 안 받고 봉사합니다 하는 그 사람들이 나중에 알고 보면 건물을 20배씩 10배씩 비싸게 팔기 때문에 제일 조심하시고, 혹시 의문점이 있으면 하루카 언어에 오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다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사업도 조금 안정도 되고 했기 때문에 안 그래도 여러 방면으로 해서 전화나 메일로 문의가 많이 오시는데요. 앞으로는 대마도 사업, 건물, 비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이나 제가 경험한 그런 정보들을 계속 유튜브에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대마도에서 사업하시고 싶으신 분들, 정착하시고 싶으신 분들 앞으로 대마도 하루카 유튜브 보시면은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뚱뚱뚱.